첫째로, 살아있는 교회는 교회, 주차장 등의 공간의 문제가 늘 있다. 우리 교회 공간의 문제 있지요. <laughs> 주차장 문제도 있고. 네. 죽어가는 교회는 공간을 염려하지 않는다. 화면, 네. 두 번째로, 살아있는 교회는 항상 변화한다. 어, 우리는 지난주에 정기기획위원회를 하고 그 전주에는 부서별 회의를 하고 하지 않았었던 것들을 합니다. 어, 오늘 정기 임원회를 하는 것도 또 하나의 변화의 과정이고 우리가 지비에이를 하는 것도 또 하나의 변화 과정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죽어가는 교회는 하지만 늘 똑같다. 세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아이들과 소년, 소녀들의 제잘거리는 소리로 늘 시끄럽다. 제가 이 부 예배를 준비하면 우리 어린이들이 저한테 와가지고 인사하고 제가 가는 길 막고 장난치고, 네. 그러나 죽어가는 교회는 죽은 듯이 조용하다. 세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언제나 일꾼이 부족하다. 우리 교회가 전형적으로 일꾼이 부족한 교회 중에 하나지요. 죽어가는 교회는 일꾼을 찾을 필요가 없다. 다섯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언제나 예산을 초과해서 쓴다. 어, 여러분, 우리 교회는 늘 예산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산을 초과해서 쓴다. 죽어가는 교회는 은행에 잔고가 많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 재정에, 어, 잔고가 충분한 교회를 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교회가 은혜가 안 됩니다. 교회는 늘 계속해서 지출하고 사용해야 됩니다. 그것이 선교지가 됐던 아니면 교회학교 아이들을 위해서건 계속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여섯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새 얼굴의 이름을 알기 어려워 애를 먹는다. 여러분, 우리 교회 한 이, 삼 주 빠지고 그 다음 주에 오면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어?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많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들 하시는 것, 한국에 한 달 갔다 오셨더니 멤버들이 많이 바뀌어 있는 것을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죽어가는 교회는 거듭해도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다. 일곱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선교 사업이 활발하다. 이따가 이번에 때 우리 선교부에서 보고하시는 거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는지. 그러나 죽어있는 교회는 교회 안에서만 움직인다. 여덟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주는 자로 차 있고 죽어가는 교회는 티내는 자로 차 있다.
이번에 캠프를 진행하면서 어떻게든 도와주시려고 어떻게든 섬기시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말씀을 많이 듣게 되어집니다. 살아있는 교회는 주는 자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죽은 교회는 내가 그거 했어, 내가 예전에 이거 했어 라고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홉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믿음 위에 운행되고 죽어가는 교회는 인간적 판단 위에 운행된다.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다. 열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배우고 봉사하기에 바쁘고 죽어가는 교회는 쉽고 편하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지비에이도 모여서 공부하고 또한 기도하고 봉사해야 됩니다. 열한 번째, 살아있는 교회는 활발히 전도하고 죽어가는 교회는 점점 굳어가 석회화된다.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을 이 열한 가지에 대입해 본다면 여러분은 우리 교회를 살아있는 교회로 혹은 죽어가는 교회로 어떤 교회로 평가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 성령 강림 후 제십오 주이자 교회 연합주일을 맞아서 사랑 율법의 완성이라는 제목으로 사랑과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하고 두 번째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었던 말씀의 본문이 로마서였습니다. 오늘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으로 그때 나누었었는데요. 그때 서두에서 제가 로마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며 이런 말씀을 드렸죠. 로마서는 전체 십육 장까지 있는데 이 로마서를 전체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장이고요. 두 번째는 이 장부터 십일 장, 세 번째는 십삼 장, 아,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입니다. 첫 번째 일 장은 복음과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즉 복음의 본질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 일 장의 말씀이고요. 두 번째 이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구원에 대한 말씀, 특히 죄악 가운데 거하는 인간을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 두 번째 부분이고, 세 번째는 십이 장부터 마지막까지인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구원받은 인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사랑, 겸손, 헌신 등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말씀이 마지막 부분이 되어집니다. 이상에서와 같이 십이 장을 중심으로 앞부분과 뒷부분이 나눠질 수 있는데요. 십이 장 일 절에 보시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사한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십이 장 이후의 말씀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사한 제물로 드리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쉽습니다.
어, 에이디 사십구 년에 로마 황제 클라우디우스라고 하는 황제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에 의해서 유대인 추방령이 내려집니다. 그 이유는 왜냐면요, 이 로마 제국 안에 유대인들이 많이 분포해 있었는데 이 유대인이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소위 그 유대교인들, 유대교 유대인들로 나눠지고 또 다른 그룹은 어, 유대 기독교인들로 나눠집니다. 유대인인데 기독교인. 그런데 이 두 그룹이요, 뭐라고 할까요? 같은 유대인이면서 유대교와 기독교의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이 그리스도, 누구가 그리스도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 청년부 찬양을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그렇죠? 어떻게 할까요? 지금 할까요? 네? 제일 마지막에 할까요? 그러면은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어디까지 했죠? <laughs> 아, 네. 어, 유대인들과 유대 기독교인들과 나눠집니다. 이들의 큰 차이점은 뭐냐? 유대인들은, 아, 유대 기독교인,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고 믿고 말하는 사람들이 유대 기독교인들이고, 그리고 유대교인들은 아직 그리스도께서 오시지 않았다, 메시아가 오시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서로 종교 간의 갈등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서로 분쟁하고. 그러니까 이 클라우디우스 입장에서는 아니, 로마 사람들도 아닌 유대인들이 왜 우리 제국에 와가지고 이런 분란을 일으키냐, 너네 상관없이 다 나가 해가지고 기-, 유대인들을 전부 다 축출을 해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유대인들 모두가 추방당하고 이후에 클라우디우스가 죽고 그 다음 황제가 된 이가 유명한 네로입니다. 이 네로에 의해서 유대인 추방령이 해제되면서 다시금 로마로 유대인들이 들어옵니다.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 이 기독교인들, 유대 기독교인들이 자신들이 로마 밖에서 살다가 다시 로마 안으로 들어와서 예전에 자신들이 다니던 교회로 와봤더니 어떤 일이 생겼느냐? 교회가 소위 이방 기독교인들에 의해서 운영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 기독교인들은 어떤 게 있냐면요, 자신들이 본루인 거예요. 자신들이. 그러니까 자신들이 오리지널이고 자신들이 본루인데, 아니 이방 기독교인들이 와가지고 교회를 치리하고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까 너네 그거 아니야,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이 이방 기독교인들과 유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교회 안에서 또다시 분쟁이 생겨납니다.
이 분쟁이 생겨난 것에 대해서 바울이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고 저런 경우는 저렇게 해라 라고 하면서 이 두 그룹 사이에 생겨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해결책을 제시한 것, 바로 이것이 로마서입니다. 물론 로마서는 이거 외에도 그 쓰여진 목적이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교회, 로마에 있는 교회 안에 이 두 그룹, 이방 기독교인과 유대 기독교인들의 이 분쟁 때문에 바울이 그것에 대해 해법을 제시한 것이 로마서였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교회의 사역은 크게 두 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복음적인 사역입니다. 복음의 행위. 복음을 전하는 것, 듣는 것, 설교하고 강해하고 성경 공부, 심방, 전도, 선교, 예배 등등의 행위를 우리는 이 복음적 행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치리의 행위입니다. 행정을 말하는 것이지요. 교회를 치리하기 위해 우리는 오늘 임원회를 합니다. 정기 임원회. 지난주에는 기획위원회를 했고 그 이전에는 부서별 회의를 하고 그러면서 교회를 치리해 나아갑니다. 교회를 크게 일곱 개의 부서로 나누어서 교회가 운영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 바로 이것이 치리의 행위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이 두 그룹, 이방 기독교인들과 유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일어난 갈등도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복음적인 문제고 하나는 치리의 문제입니다. 복음적인 문제는 구원에 대한 서로의 다른 견해들을 맞추어 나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 치리의 문제, 행정적인 갈등은 누가 어떻게 무엇을 맡아서 할 것인지를 서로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로마서는 이 큰 두 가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이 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사도 바울이 구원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해나갑니다. 자신의 신학적인 견해를 밝힘으로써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해답을 주는 것이 전반부가 되고요. 십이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행정적인 갈등, 이 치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제시하고 있는 해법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는 바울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소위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는, 우리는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바로 이 신학을 바탕으로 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갈라져 있었던 조금씩 다른 그 구원론이 맞아 들어갑니다. 사도 바울이 제시한 그 신학에 의해서. 문제는 치리적인 갈등입니다. 여러분, 치리적인 갈등은 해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갈등에는 정답이 있을 수 없어요. 이것을 어, 뭐라고 할까요? 이, 이렇게 결론을 내리자고 하자니 저쪽 사람들이 서운해하고, 저렇게 결론을 내리자고 하니 이 사람들이 상처를 입고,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위 교회를 치리하는 것에는 정답을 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이 치리하는 문제, 교회의 행정을 하기에 있어서 그들에게 해답을 제시를 하는데 그것을 한 단어로 뭐라고 할 수 있느냐? 사랑입니다. 사랑. 서로 사랑하라. 팔 절 말씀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서로 사랑해야 돼요. 빚이라고 번역되어진 이 헬라어 오페일로라고 하는 말씀은요, 칠 절에서는 줄 것이라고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이 말은 의무나 빚으로 번역되어서 칠 절에서는 국가에 대한 납세의 의무를 가리킬 때 사용되고 팔 절에서는 율법과 사랑의 관계성을 이야기하는데 또한 사용이 되었습니다. 팔 절에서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하는 표현은요, 여러분, 이 빚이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이 부정적인 의미를 특별히 바울이 강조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똑같은 뭐랄까 동등한 자격을 부여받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는 똑같은 하나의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빚으로 인해 누구는 채무자가 되고 누구는 채권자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채무자는 채권자 앞에서 뭐라고 할까요? 당당할 수 없습니다. 채무자는 채권자 앞에서 똑같은 동등한 지위로서 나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채무 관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동등한 지위와 권한이 왜곡될 수 있는 위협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아무 빚도 지지 말라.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빚지면 안 됩니다. 특별히 공동체 안에서 빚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줄 거면 받으려 하지 마십시오. 줄 거면 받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받으려면 주지 마십시오. 줬으면 받으려 하지 말고 받을 거면 주지 마십시오. 아무런 빚을 지지 않아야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동등한 위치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빚은 예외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의 구별된 생활 방식인 사랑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서 십 계명 가운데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열 번째 계명을 나열하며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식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모든 계명의 핵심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을 보실까요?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십 절에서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이 십 절에서 완성이라고 하는 헬라어는 플레로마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은 가득하게 하다, 넘치게 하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즉 율법이 가득 차 넘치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율법의 완성, 사랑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능으로는 그 율법을 가득 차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그 율법을 가득 차 넘쳐 흐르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에 가능한 이유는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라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가능한 것이다 라고 하는 바로 사도 바울의 가르침인 것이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신앙의 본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 사랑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아무 자격 없는 우리들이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때가 바로 지금임을 사도 바울은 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으니 십일 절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어, 네덜란드의 코리 텐붐 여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화면에 제일 마지막에 이 코리 텐붐 여사를 소개하는 말이 뭐냐면 홀로코스트 생존자다. 이분은 이 차 대전 독일 나치 치하의 수용소에서 말할 수 없는 잔인한 핍박과 학대를 받았습니다. 그 포로 수용소, 그 수용소에 자기 언니하고 둘이 같이, 물론 수많은 사람 가운데에, 그런데 그 언니는 그 안에서 성폭행을 당하고 심한 고문을 받아 거기에서 목숨을 잃습니다. 자기도 역시 심한 고문을 당한 것은 마찬가지였고요.
전쟁이 끝났을 때 코리 여사는 생존자로서 그 홀로코스트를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코리 여사는 얼마나 독일 사람들이 미웠는지, 히틀러나 그의 잔당들이나 자기를 고문하던 그 대상들이 얼마나 미웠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코리 텐붐 여사의 마음속에 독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독일에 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는 마음을 계속해서 주신 것이지요. 마치 요나와 같이. 코리 여사는 전쟁이 끝난 후 독일의 마을을 찾아다니며 그리스도의 사랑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느 날 독일의 한 마을에 가서 자그마한 예배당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 증거하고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 예배당에 있었던 사람들이 끝나고서 코리 여사하고 인사하고 악수하고 하려고 쫙 줄을 서서 도열해가지고 이제 나오는데요. 저 뒤쪽에 서 있는 한 남성이 코리 여사의 눈에 들어옵니다. 그게 누구냐면 독일의 그 나치 감옥에서 자기와 자기 언니를 고문하고 언니의 목숨을 앗아갔었던 그 간수가 그 안에 있는 겁니다. 코리 여사는 자신의 사-, 자서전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 순간 내 심장은 얼어붙는 것 같았다. 나는 한마디로 하나님, 저 인간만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것이 코리 여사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로 그 직전까지 단에서 외쳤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였었습니다. 그 사랑과 용서를 외치고 있던 코리 여사의 앞을 향해 자기에게 결정적인 피해를 끼쳤던 그 간수가 조금씩 조금씩 걸어와 그 간격이 점점 좁혀져 갑니다. 하나님은 계속 이 코리 여사의 마음속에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코리야, 용서하거라. 하나님, 저 인간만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용서하거라. 못해요. 이렇게 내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동안에 그 원수 같았던 그 간수는 어느덧 그 코리 여사의 눈앞에까지 다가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코리 여사의 마음속에 번개같이 스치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습니다. 나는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묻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용서를 하겠느냐 안 하겠느냐를 묻고 있는 것이다. 용서하라는 것은 나의 명령인데 이 내 명령 앞에 순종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코리 여사는 자신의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그때 그 사람을 용서하고 싶은 마음은 조금도 없었지만 용서를 해야만 한다는 주님의 명령이 내 마음속에 깨달아지는 순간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할 수 없지요. 그러면 용서해야지요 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나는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과 느낌이 없이 다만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기 위해서 그에게 손을 내밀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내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손을 내밀어 그를 껴안는 순간 주께서 내 마음속에 그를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셨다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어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셨었던 것처럼 죄로 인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당신이 입고 계셨던 옷조차도 갈기갈기 찢어져 벌거벗겨진 채로 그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그러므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 주셨습니다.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사랑하는 우리 영광의 성도 여러분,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묻지 않으십니다. 용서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묻지 않으십니다. 용서하라, 사랑하라. 우리의 선택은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신 사랑해, 용서해. 여러분, 사랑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도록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손을 내밀면 그 순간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손조차 내밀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를 향해 마음의 문을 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사랑하라, 용서하라. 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할 때 코리 여사의 간증처럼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진정한 하나님의 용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교회 연합주일입니다. 교회 연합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와 이웃교회가, 그 이웃교회가 하나 되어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 되어지는 것, 우리가 영광교회 교인으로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교회 연합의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어주고 감싸 안는 것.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용서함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공동체, 살아있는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